하나님께서 오늘 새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1월 24일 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7장 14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상식 밖에 기막힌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 미쳤다 혹은 미쳐서 그러는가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귀신 들렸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귀신 때문에 미칠 수도 있겠지만 이상한 행동을 한다고 다 귀신 들렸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동이 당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분명 이상했습니다. 병자가 낫고 오병이어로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일은 정상, 비정상의 범주가 아니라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은 분명 아니었습니다. 일상이 아닌 이상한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일부 유대인들은 38년 된 환자가 일어난 기적이 아니라 이 이상한 일이 왜 안식일에 일어났느냐를 문제 삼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구약 율법에 안식일을 어긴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나와 있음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게다가 증인도 여럿 있었습니다. 우리는 법치주의자들입니다. 그러니 기적이든 메시아든 법을 어겼다면 어긴 겁니다. 이 율법은 모세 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단 말입니다. 하나님도 안식일에는 일하지 않고 쉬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 같으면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 중 일부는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기적이었지만 당시 법을 어기면서 안식일에 일어나는 기적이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신적인 능력이 나타난 건 사실이니 그래서 귀신이 한 일이다. 예수께서 귀신 들렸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래야 설명이 가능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안식일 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의 기적이 행해질 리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는 사람을 속이는 거며 속이는 일은 귀신이 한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는 미친 사람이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이라 여긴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일상과 상식에서 벗어난 기적이 일어나더라도 이를 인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유대인들처럼 기적이 아니라 무상으로 주어지는 혜택에 관심을 갖든지 아니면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적을 부정하기 쉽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내로남불적인 인식과 행동에 대해 지적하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 할례는 구약 율법에 나와 있는 중요한 신앙 전통입니다. 유대인 남자아이는 생후 8일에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했기에 그날이 안식일이어도 상관없다 여겼습니다.
율법이 서로 상충할 때 무엇을 우선시해야 하는지 사람들이 임의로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할례를 행해도 안식일 규정을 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사람을 살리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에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안식일이지만 율법에 정한 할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해서 병을 고쳐주는 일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냐 질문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한 일, 즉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준 일에 대해 노여워하고 있었습니다. 종교든 정치든 뭐든 자기가 하는 일은 다 신성하고 옳다는 착각에 빠지게 되면 틀에서 벗어난 모든 것은 청산 또는 제거 대상이 됩니다. 신성을 수호하는 자신들이 세운 규범을 어긴 사람을 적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이제 일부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적으로 삼습니다. 잘못된 해석은 잘못된 실천을 가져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으나 그 백성들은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보다 자신들의 규범을 더 우선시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땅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는 성도와 교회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잘 안다는 사람들이 도리어 주의 뜻과는 거리가 먼 길을 걷는 것을 봅니다. 성경에서 본 모습이 오늘날에도 있을 듯하여 심란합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선교지와 한국교회와 우리 교단 안에서는 이런 연약함이 없게 하옵소서. 믿는 이들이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여 이 사회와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